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있는 것이 아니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깨닫게 정말 도우셔서 표면적인 어떤 사람을 미워하거나 또 남의 탓을 하거나 사건을 종결하거나 이, 이러려고 하기보다도 그 배후에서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이 있음을 깨닫고 더욱더 믿음으로 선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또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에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장함을 당하리라. 아멘. 어, 유다의 왕 여, 여호야김에 대한 예언입니다. 당시 강대국의 패권 전쟁이 치열했죠. 마치 오늘날 미국이냐 중국이냐 이런 것처럼 바벨론이냐 애굽이냐, 신흥 강국 바벨론이냐 전통적인 강국 애굽이냐, 이 두 나라의 패권 다툼이었고, 이 강대국의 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느 하나를 선택해야만 되는 이런 모습이죠. 여호야김은 애굽을 선택했어요. 어, 애굽, 애굽의 왕이었던 느고가 원래 살룸이라고 하는 친바벨론 쪽에 있었던 이 살룸을 제거하고 이 살룸의 동생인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죠. 여, 여호, 여호야김 이 왕은 애굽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어, 애굽에게 조공을 바치고 친애굽이면 자기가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백성의 삶이 굉장히 곤궁하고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애굽의 건축 양식을 따라서 왕의 궁궐을 굉장히 막 이렇게 사치스럽게 만드는 그런 모습들이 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막 다락방 막 만들고 백항목으로 막 만들고 막 이랬죠. 어, 그런데 이 여호야김의 잘못은 뭐냐면 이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 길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그는 어떤 군사력과 외교, 외교력, 이것이 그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 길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게 아니죠. 애굽에 더 가깝고 애굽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서 약자를 보호하고 부동한, 부당한 힘을 에, 없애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공의를 실현하는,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식이죠. 이거를 따라야만 돼요. 강대국의 틈바구니에서 살아남는 것은 무기를 개발시키고 군사력을 더 확장시키고 외교력을 더 파워 있게 하고 정략 결혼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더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죠. 이걸 알지 못했던 여호야김은 결국 국제정세를 읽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의 최후는 동물과 비슷해져 버리죠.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져서 나귀처럼 매장이 되어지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 정말 우리가 딱 적용해야 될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사실 우리는 늘 강한 자들 삶 속에 살아가는 거잖아요. 제가 외국을 이렇게 다니고 하다 보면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잘 사는 나라입니다. 아마 세계에서 최고로 살기에 편리한 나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죠. 근데 이런 삶을 누리기 위해서 사실 여러 가지로 필요한 것들이 있죠. 돈도 필요하고 권력도 필요하고. 근데 이런 삶 속에서 우리가 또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잖아요. 수많은 골리앗들을 상대해야만 되는 나날의 삶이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 길은 뭐냐? 그거는 내 힘을 키우고 나의 파워를 키우고 나의 네트워크나 나의 인맥이나 나의 지혜, 지식, 스펙을 키우고 이것이 아니고 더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수많은 강대국 골리앗들과 속에서 살아가는 속에서 살아남는 가장 유일하고도 올바르고 최고의 길인 것입니다. 방법인 것이죠. 우리가 여호야김 왕의 이런 길을 따라가지 않기를 원하고 묵묵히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에게 희생과 헌신과 사랑에 자기 비움에 이 길을 걸어갈 때 오히려 우리는 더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